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현재 시간 2시 25분이고 12월 30일 지나가고 있습니다. 로보틱스의 주가가 오늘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장중에 지금 14% 가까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도 60만 주 이상 터짐으로써 거래량까지 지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도대체 왜 올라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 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이거 한번 받아봐야지 하시는 분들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24일날 드렸던 뭐예요? SOS랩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추천 사유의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미국 중국산 라이더 수출 금지에 대한 수혜, 라이다 소형화 쪽에 수혜를 볼 수 있는 가능성 높다라고 해서 요렇게 해서 추천을 했고, 그 다음날 우리가 10%의 수익률을 얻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추천 매수가, 추천주 비중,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방송으로 말씀드렸던 켐트로스 어떻습니까? 24일날 27% 급등했고요. 오늘도 10% 이상 급등이 나옵니다. 자, 삼천당제약 어때요? 22일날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날 23일날 상한가에 들어갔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마음의 AI는 어떨까요? 보이시죠? 이틀 만에 6%의 수익률 만들어냈었고요. 역시나 여기 이제 보이시죠? 그리고 전량 매도하라. 요렇게 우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나마이크론도 저희가 4일 만에 3.65%, 더본코리아 또 4% 수익 났죠. 자, 덱스터는 우리가 8% 났고요. 자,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한 이수페타시스 3.5% 수익 났습니다. 보이시죠? 9시 27분에 추천드려서 10시 40분에 뭐예요? 수익이 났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HLB는 또 어떨까요? 12월 11일입니다. 4% 수익률 바로 챙겼습니다. 자, JYP는 어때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3.25%. 이거 어때요? 네오셈 당일 매수 당일 매도 2.2%, 이수페타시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3%, DS 단속 이틀 만에 7% 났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성델타테크 이틀 만에 뭐예요? 12%의 수익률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매매들을 잘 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라도 이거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망설이시지 마시고 저한테 딱 10초만 투자해 주세요. 010-8298-7761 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야, 이거 처음부터 너희 말을 어떻게 믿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믿으세요. 일단 오셔가지고 눈으로 보시면 되잖아요. 안 사도 되니까 눈으로 보라고. 보신 다음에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1월에 내년을 이제 신년을 준비해서 1월에 20에서 30% 갈 종목 저희가 미리 찾아놨고요. 단 한 종목 찾아놨습니다. 여기 땡땡땡땡 네 글자인데요. 이거 원하시는 분들은 010-8298-7761 5번이라고 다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이야기 해봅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 관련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도대체 어떤 이슈가 나왔길래 올라갔을까요? 그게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9시 20분부터 뭐예요? 계속해서 우상향했죠. 계속해서 우상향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른 것보다도요, 저는 이걸로 봅니다. 지금 보시면 요 기사가 하나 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이롭과 협력해서 차세대 의료용 로봇 개발을 본격화하겠다라고 얘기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외과용 의료기기 전문기업인 이롭과 협업하여 차세대 의료용 로봇 개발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사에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고요. 미충족 의료 수요에 충족하는 차세대 의료용 로봇 기술 개발을 목표로 2세대 복강경 수술 보조 로봇을 우선적으로 선보이기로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2세대 복강경 수술 보조 로봇이라고 돼 있고요. 이롬이 개발한 1세대 모델에서 제기된 의료진과 로봇팔의 간의 간섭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음성 인식을 활용한 제어 기술과 AI 기반 자동 추적 시스템을 적용한 것이 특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의료 같은 경우에 현재 이 로봇이 조금씩은 대체가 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조금 위험한 수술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직접, 의사들이 직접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위험하진 않지만 사람의 손길이 그런 거 있죠. 뭐 감각이라든지 이런 게 정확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 거 있죠. 예를 들어서 의료 수술 같은 경우에는 미세한 움직임 하나만으로도 이 수술이 성공되고 실패가 결정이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이 의료, AI 또는 로봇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도 쓰임새가 굉장히 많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떻게 보면 다른 한편으로는 의료사고라는 거 들어보셨죠? 이게 사람이 해서 사고가 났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감소시키는 역할을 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의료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뭐 암진단 같은 것들, 이 진단을 조금 더 사람보다 정확하게 해서 이 진단을 조금 더 빨리 알 수 있게 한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분명히 의료에 뭐죠? 로봇이 많이 쓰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복강경 수술 보조 로봇이라고 돼 있어요. 복강경 수술 등 다양한 최소 침습 수술은 보다 정교하게 진행해 환자의 빠른 일상 복귀를 돕고 의료진에게는 더 나은 수술 결과를 제공할 뿐 아니라 최소 침습 수술 분야 발전에 기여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레인보우로보틱스 대표가 핵심 부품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로봇의 A부터 Z까지 모든 기술 요소를 보유하고 있는 최초 침습 수술 관련 의료진의 로봇 기술 니즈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2세대 복강경 수술 보조 로봇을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좀 보면 됩니다. 실제로 이제 요 밑에 보시면은요, 보고서에 따르면 로봇 수술 산업 규모가 2024년에 111억 달러라고 돼 있는데 약 15조고요. 연평균 이게 16% 성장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요 의료 관련해서 의료 로봇을 조금 더 많이 개발하고 여기에 투자를 해서 의료 AI로 뭐죠? 의료 로봇으로 승부 보겠다라고 하면 로보틱스가 그때부터 저는 날개를 펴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요거 잠깐 봅시다. 여기 보시면 원래 협동 로봇하고요, 초밀정, 정밀, 지향 마운트, 인간용 이종보행 로봇, 뭐 요런 것들을 만들었어요. 사종보행이라든지 요런 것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이번에 이제 협업하기로 한 의료 로봇은요, 굉장히 쓰임새가 다양하고 매년 성장하는 산업이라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성장이 동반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 내년에 이게 본격화된다면 뭐예요? 주가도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다고 하면 고점이 24만 2천 원이 아닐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유를 하셔라. 보유의 의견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우리가 1월에 올라갈 수 있는 20에서 30% 갈 수 있는 땡땡땡땡 종목 드릴 겁니다. 이거 원하시는 분들은요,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내일은 쉬는 날이네요. 휴장입니다. 그래도 내일 영상 찍게 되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번 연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급등주 매매는 저희와 협업 맺은 곳에서 나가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마무리 잘 하세요. 예.